자, 네이버 keyword 광고를 설정하는 방법하고 keyword 조회수 하는 방법을 동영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그 네이버를 키셔야 되겠죠. 보통 뭐 네이버 평상시 많이 들어가는 화면, 뭐 뉴스 섹션도 있고 뭐 쇼핑 섹션, 다양한 뭐 컨텐츠들 있는데 이쪽 가지 마시고 광고 쪽을 클릭합니다. 광고 쪽 클릭하면 이쪽 플랫폼이 이제 네이버에서 주관하는 모든 광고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 집행이 가능한 광고주 계정 쪽입니다. 먼저 keyword 광고가 저희가 가장 중요한 keyword 광고로 들어가 보시면요. 이제 로그인하는 창이 나오는데, 실제 이 창은 네이버 기존 이메일 사용하시는 계정하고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도의 이제 신규 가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사실 가입 절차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한번 <clears throat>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신규 가입 누르시면 이제 약관 동의하는 게 있겠죠. 약관 동의하고 다음을 누릅니다. 그럼 이제 현재 당신이 이제 개인 광고주로 할 것이냐, 사업자 광고주로 할 것이냐라는 게 나오는데, 뭐 기본적으로 저희가 어차피 이거를 돈을 주고 지금 집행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먼저 자기 본인 성함하고 이걸 칩니다. 제가 여기까지는 지금 제 개인 번호로는 돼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릴게요. 개인 이름하고 주민번호, 아마 한 단체 중에 한 분, 한 팀에 한 분씩은 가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진행을 할 것 같고요. 체크박스 해주시고, 자동 등록 방지 확인하신 다음에 다음을 누르면, 그 다음에 이제 가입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뭐 성함 쓰시고, 뭐 비밀번호 확인 내용 쓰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제 정보성 문자 알림이라 그래가지고 실제 이게 금액이 들어가는 광고이기 때문에 뭐 금액이 부족하다거나 뭐 실제 광고가 제대로 게재가 되어 있는지에 대한 알림 서비스가 잘 돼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어차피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냥 냅두시고, 하단에 이제 제일 중요한 이거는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그 본인들이 사용하시는 가장 뭐 주 은행을 하나 기재해 주시고 그냥 다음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가입이 완료됐다고 내용이 뜨는데, 보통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그러니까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같은 거 보시면 단순히 이제 그냥 가입을 하는 게 아니라 이메일을 통해서 인증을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가입하신 이메일로 들어가셔서 인증 확인 버튼만 눌러주시면 최종 가입이 다 된 겁니다. 다시 네이버 keyword 광고로 오셔가지고요. 가입하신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광고도 집행했었고 하기 때문에 비즈머니, 뭐 가상계좌 이렇게 등록이 돼 있는데, 사실은 이제 그런 게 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뭐 차후에는 사이트도 등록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어차피 저희가 이 부분은 이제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keyword 추천 부분으로 가겠습니다.
keyword 추천 눌러주시고 맨 마지막에, 그리고 가운데 keyword 입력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어떤 keyword를 치느냐에 따라서 이제 내용이 나오는데, 뭐 가장 핵심 keyword가 될 수 있는 기부라는 keyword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현재 한 달간 조회수가 6,661건이 나와 있고, 실제 기부라는 거를 한번 검색을 해보면요. 네, 뭐 유니세프 기부, 뭐 유엔 난민기구, 뭐 다 기부에 관련된 재단들이나 이제 비영리 단체들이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 되게 유명한 곳 위주로 되어 있죠. 물론 이제 비용이 다시 보면은 평균 PPC라는 거는 얼마 정도 들어가느냐, 한번 클릭당. 근데 보통 이거를 집행을 했을 때 평균적으로 110번이 클릭이 되기 때문에 8,000원씩 들어갔을 때 거의 90만원 정도 예상이 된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비싼 금액이죠. 그리고 경쟁자도 되게 치열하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랭크에 따라서 많이 틀린데, 솔직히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저희 단순히 이제 조회수만 바라보겠습니다. 이 기부라는 keyword를 좀 너무 좀 어떻게 보면 좀 대표성이 강하기 때문에 조금 더 세밀하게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사회, 연예인, 장애인 복지라고 검색을 해보면, 예, 장애인 복지가 1821건, 그리고 평균 클릭률이 거의 안 나오네요. 뭐 아시겠지만, 그리고 대부분 현재 복지라고 하면 장애인 복지를 뭐 공부하고 싶어하는 사람, 뭐 전공을 하고 싶은 사람, 그리고 자격증을 따고 싶어하는 사람들, 다양한 니즈가 많이 발생돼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연관도가 있는 것부터 해가지고 뭔가 그 복지에 관련된 내용을 먼저 노출시키고 싶고자 하는 분들한테 이제 광고가 나가게 되는 건데, 뭐 내용 보시면 이제 승가원 태호, 뭐 최근에 뭐 현대자동차에 나왔던 것처럼 되게 유명세가 있어서 자체 keyword 조회수가 나올 정도로 나오고 있고요. 뭐 사회복지사, 노인복지 프로그램, 사실 이런 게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단체에서 쓸 수 있는 키워드들 생각보다 클릭률이 되게 높게 나오네요. 그리고 뭐 장애, 뭐 관련 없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조회수를 먼저 좀 따져봐야 돼요. 사람들이 과연 어떤 키워드로 가장 많이 <clears throat> 이제 검색을 하느냐를 알 수가 있는 것이 기준인데, 눈여겨볼 만한 부분은 뭐 자격증 같은 거, 뭐 학점은행 이런 걸 빼고서라도 제가 봤을 때는 장애인 복지가 아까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재활치료, 만약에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재활치료를 협조를 한다, 복지관에서. 그러면 그런 내용을 타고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정책, 복지 정책을 또 다루는 분들은 한 1000건 정도 되면은 보통 대표 키워드라고 말씀을 저희는 하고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일반적인 keyword 그래도 좀 나온다 하면 500회 정도 전후로 나오고 있고, 보통 키워드는 좋은데 거의 사람들이 검색을 안 하거나 조금 뭐랄까 검색 안 하는 거는 보통 이제 관심이 없는 keyword이기 때문에 30회 미만이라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보통 자기 업체명, 뭐 브랜드명 이런 거를 쳤을 때 나오는 브랜드가 보통 30회 미만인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잘 안 쓸 경우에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올라가게 되겠죠. 그리고 뭐 유아 관찰일지 이런 거를 먼저 확인해 보시고 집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 또 제가 좀 특이한 걸 찾아봤는데 후원이라는 keyword를 찾아보니까 3600건이 나와요. 실제 후원이라고 검색을 해도 굉장히 많은 단체들이 이제 그 광고를 지금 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실질적으로 클릭률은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이제 검색을 했을 때 요거 그냥 다 지나친다는 거죠. 후원에 대해서 뭐 다른 거를 찾아보겠죠. 여기 광고 섹션은 아예 건너뛰고 이렇게 하고 있다. 실제적으로 여기다가 뭐 금액을 뭐 3,000원, 10,000원을 올려도 실제적으로 클릭률이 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월 평균 예상 비용이 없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비싸게 올려놓다가 누가 클릭을 하면 클릭을 하는 순간 비용이 차감이 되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그 단체들 아마 협의하셔서 하나 아이디를 한 분이 대표적으로 뭐 집에 가서 하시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위주로 먼저 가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단체 성격에 맞는 예를 들어서 단체명이라든가 어떤 지역, 뭐 마포 장애인 복지 뭐 이렇게 치시든가, 아니면은 뭐 인천 연수 아동복지, 아니면은 프로그램 명도 괜찮아요. 그래서 복지사회, 뭐 복지정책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어떤 프로그램, 그리고 뭐 아동 무슨 재활 프로그램, 또 아니면은 캠페인 같은 걸 하시는 거면 그런 keyword를 한번 검색을 해보셔서 지금 저희가 드린 워크시트에다 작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